<laughs> 지가 안 들라니까 이렇게. 네가 한 거 아니라니까.
<laughs> 오늘 스케줄이 많아서 피곤하신 <laughs> 양도령. 명절 전야제.
우리 프라이팬 좀 무엇을 해주라고 했대? 혜진아? 어? 맛있게 먹자.
설거지 귀찮아서 오늘만 이래요.
저거 좀 집어넣어라. 라온이 막 손 막 칠 것 같은데?
저거 난리다.
못하게.
라온이를 앞으로 당겨.
응.
라온이 왕이네, 왕. <laughs>
누가 땡겨라?
진짜 어떻게? 아, 이건 제 겁니다.
야, 고생했어 오느라고.
감사합니다.
아, 이건 제 겁니다. 아, 몰라, 기억도 안 나.
뭐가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아? 아, 나도 내가 듣는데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
애들이 다 똑같이 말해. 난 물어볼 염두도 안
정말 애매모호한.
목포는 쓸만해요.
나더라.
그거 맞아.
아, 쓸만한 맞아.
맞아. 목포는 그거였던 것 같아.
쓸만호.
아닌데? 나 목포에서 초등학교 다녔는데?
내 친구들은 쓸만해라네.
아니야, 소라 여면 때야 제일이야.
아니야, 대댄지가 제일 유명할걸?
무서워 이제. 너 또
Oh yeah, baby.
싫어, 싫어.
Oh yeah. 다음 뭐해?
바로 뱉어버리네. K 아기띠. 얼른 자라고 이 녀석아. 저기요. 어디 가세요? 가자.
이거 뭐야?
깻잎전.
안에는 뭐야?
고기. 예쁘죠?
아빠 친구 저거는 아직 애기들이.
얘나 봐요. 뭐 언제 뭐 장가 보내서.
귀엽죠?
그지?
전 공장.
돈 하나 줘?
아니요.
진짜 안 먹어?
네.
퇴근시켜줘.
얼마 안 된다.
한 가득 아니에요? 우리 이 정도면?
한번 씻어야 되겠지?
아니요.
여기 씻어야 될 거 하나.
이거 얼마나 익혀야 돼? 조금만 씻으면 되는데.
고기라서 노릇노릇하게 익혀야지.
왜냐 안에 고기라서 바짝 익혀야 될걸?
얘를 다진 고기라서 금방 익어.
정수리가 보여.
아, 내 정수리 안 보이게 하면 돼. 기름 내가 부어야 되나?
응, 나 손이 이래. 아, 이렇게 부어줘.
뭐 할미만 쳐다봐, 임마.
이렇게 부어줄 수가 없어.
응? 왜 할미 쳐다봐?
어? 이거 맛있다? 응? 맛있어요? 응?
아니, 저기 나도 안 하는데. 조심해.
완전히.
그죠, 뭐.
밥에 와사비 안 찍어 먹으시면 혹시 와사비 제가 더 가져가도 될까요?
그럼요, 사부님.
와, 진짜 커. 씨알이 굵다. 뭐가? 씨알이 굵다.
나 먹었다. 왜? 오늘 소고기 안 먹고 싶어졌어.
왜?
야, 기름 닦았어.
아니, 아까 먹어서 그래.
그래?
짜증나.
아니?
뭐다?
삼겹살.
왜? 냄새나?
아빠 안 나?
무에 밥고름.
희라 여기 있다, 이거.
이제 오빠가 보면 좀 충격일 텐데.
결혼한 거야?
나 사실 재혼이야.
아, 전 남편이 있었네. 심지어 전 남편 잘생겼는데 상당히.
지금도 매우
맞아, 지금도 진짜 잘생겼지.
이걸 왜 이렇게 낙서를
야야, 입 찢어지겠다 아주.
명절 2부잖아.
자, 하세요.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냐.
안 가?
아니요.
뭘 무릎 꿇어야?
근데 무릎 꿇고 앉는겨.
근데 너희들 자리 옷차림이 참 멋지다. 5명 바지 3명.
수면 바지 입고.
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고 우진이랑 희라도 올해는 노력해서 이제 갖기로 했으니까.
이런 덕담을 듣게 된 날이 올 줄이야.
희라는 네 가지려고 다이어트
뭐해? 일어나.
미나도 이제 1년 남았어요.
밖으로.
너는 뭐 알바 다니고 뭐하고 한다고. 그 알바 너 지금 알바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.
네가 알바 다니면서 네 할 일 제대로 하면서 다니면 모르는데 알바 다닌다면서 네 할 거 제대로 안 하면 되겠구나. 열심히 해라. 최선을 다해.
1년 더 길어지잖아. 그러니까 네 1년 동안 네가 목표했던 거 열심히 해라.
성과를 내라고?
뭐해?
최선을 다해.
밖으로.
다 그래, 이것도. 이것도 그래. 김홍은 좀 별로 탑 더 깎고 팔고. 하나에 여러 개를 하는 것보다.
잘 자. 양라온. 안녕.
뭐? 내가 저거 사까 그 제일 작은 사이즈 가랭이로 돼 있노 그런 사까. 그 너무 시댁 준비 안 한대.
시댁?
응.
우리는 할머니 계시니까.
어.
오늘 추운가 보다.
거기서 해?
거기서 다.
라온아, 가까이 가지 마. 우와, 음모 온다, 음모. 라온아, 음모야, 음매. 라온이 소띠지? 라온이 친구. 친구는 아니고.
이제 좀 크면 무서워서 울겠지?
라온아. 라온아. 어때요? 우와, 이거 뭐예요? 어?
자, 세배해서.
세배봐 라온이.
앉아봐.
아빠를
눈이 어디? 강피한테만 가보고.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엄마가 나쁜 년이요. 그러면.
라온이도 오늘 건강하고 잘 커라. 뭐 마수했다.
이 말만 있을 것 같아요.
마수했어.
이제 재밌게 모르지 마.
내가 누구야, 엄마?
막내.
그래. 아, 나는 여기서 자제.
여기서 하냐 지금도.
여기 목욕탕 있는데.
어?
목욕탕 있는데.
누구?
응. 라온아, 아이
표정이 왜 이렇게 심각해?
아이 이쁘다.
머리가 진짜 싫어요?
맞아, 서울대생들 해가지고 그런
야, 그거 좀 있으면 TV.
야,
잘 노네. <laughs> 잘 놀아.
아, 엄마 혼자 사줘. 목걸이 말고.
금액이 다른디야.
편해? 어때? 그러니까. 야, 무슨 의자.
네.
지원이 네 핸드폰 챙기냐?
네, 챙겼어요.
집에 가자.
옷이요?
네, 나오니까.
이런 옷도 있디야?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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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진짜 잠들었어.
노란 놈을 하나 줘. 예? <laughs> 일로 봐봐 여기.
라온아 테레비 그만 보고
여기 봐봐.
감사합니다.
이것은 나오니까.
너 뭐 알아, 양라온?
그래도 못 나오게 꽉 잠가.
감사합니다.
아, 라온이 나와. 라온이밖에 안 나와.
라온이밖에 안 나왔어?
보통 라온이를 잡는 거지.
그래도 뜨거워. 번호도 하나 빠졌고. 어, 뜨거.
봐봐, 한뜬 더 하지마, 하지마.
누가 몰라.
안지. 여기 머리카락 붙은 것 좀 봐. 너무 귀여워.
어디가?
그렇게 어색하게 말하지 마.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.
알았어. 영라온 씨 어디 가세요?
오빠 앞에 조심해. 네.
어디 가십니까? 양라온, 양라온, 양라온. 다른 걸 봐.
뭘 보는 거야?
여기 라온이 있네. 끄끄. 아니, 혓바닥으로 이걸 하면 안 돼요. 아이고, 무거워. 혓바닥 낼름낼름거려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, 무거워.
아, 안 떨어져. 아, 근데 요새 움직여가지고 애가 막.
라온아, 라온아, 라온아.
이거 뭐야, 젓가락? 놔두고 일단 먹어. 어?
아니, 카메라 촬영하자. 아, 나 이거 먹고 싶다, 야.
<laughs> 배고프지, 너? 어. 배고파?
네.